네. 네. 네, 그래서요? 제 이미지가 왜요? 아니, 실장님, 저 그날 오디션 볼 때 연기보다 이미지가 더 중요하다고 그랬어요. 연기는 감독님이 직접 만들어주신다고 했는데? 그놈의 사정. 아, 사정. 아니, 저 안 들을래요, 그 사정. 아니, 안 듣고 싶어요. 죄송해요. 제가 지금 방금 좀 욱했어요. 네. 아, 저 사실 이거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제 촬영 그 다른 스케줄도 비워놨거든요. 아, 아니에요. 진짜. 아니, 실장님이 뭔 잘못이 있어요. 다 제 잘못이죠. 네. 네, 저 또 연락 주세요. 네, 기다릴게요. 네. 이 씨발. 또 사정이냐? 아, 씨발, 뭐래.
아니, 너 왜 실장한테 이제 굽신굽신 안 하냐? <clears throat> 원래는 아, 네. 아, 네, 아, 네, 네, 네. 아, 늘 감사해요, 실장님. 아. 졸라 이러면서. 실장한테 짜증도 내고 너 많이 친해졌나 보다. <clears throat> 만만해진 건가? 그런 거야? 아이씨. 야, 그 새끼 일 존나 못해. 내가 말했잖아. 이제는 안 겪어봐도 비디오가 그려줘야지. 대형 기획사에 있었으면 뭐하냐? 그 아무짝에도 쓸모없어. 걔가 그 큰 회사에 있었을 때나 그 잘 나갔던 거지? 그냥 나오면 개밥이야. 이 바닥 소문 다 났어. 니 같은 애들 잔뜩 모아다가 박리다매로 영업한다고? 담배나 필래?
끊었잖아.
얼마나 끊었지?
한 달.
벌써 한 달이나 됐어? 필 때 됐네. 자.
이제 됐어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. 약해지면 안 돼, 나.
야, 너 거기 나와. 차 떼고 포 떼고 아이고. 너 촬영 페이 정산하면 얼마 받냐?
닥쳐, 씨발, 니보단 많이 받거든?
한 30 받냐?
씨발.
30?
치라고. 50 받거든?
<laughs> 50. 야, 지랄 야, 너 거기 나와서 그냥 씩씩하게 혼자 다시 시작해. 그게 빨라. 너 얼굴은 좀 그래도 밝아. 진짜 밝아. 너 왜 밝을까? 생각이 없어서 밝은가?
야, 근데 그래도 이게 내 첫 회사거든? 근데 이게 맞냐?
그게 회사냐? 너 거기 들어가서 뭐 작품 하나라도 했어? 맨날 사정이 어쩌고 저쩌고. 아,
근데 나 진짜 오디션은 진짜 많이 봤어. 내가 다 떨어져서 그렇지 오디션 진짜 많이 봤는데.
맞네. 야, 내 말이 맞네. 너 진짜 생각이 없네. 정신 차려, 김주야. 그게 일을 못한다는 거야. 네 잘못이 아니야. 진짜 실장 소문이 족같거든? 그러니까 네가 맨날 문턱에서 떨어지는 거야. 어, 지금 나와 나와 그냥. 아우.